자, 이 땅에 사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세상에서 이 선한 사람들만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들을 합니다. 혹시 악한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그 악한 사람은 빨리 심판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더 이상 선한 사람들이 괴롭힘을 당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을 합니다. 최근 영화 중에서 천만 관객을 넘긴 영화 범죄도시라는 영화 여러분 아실 겁니다. 거기에 주인공이 마동석이죠. 이 마동석이 나쁜 사람들만 골라서 심판하듯이 하잖아요. 그걸 보면서 사람들이 사이다다 이렇게 느끼는 것처럼 보여요. 여러분, 이런 영화에 사람들이 몰리는 이유가요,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이처럼 이 악한 사람들은 빨리 심판을 받고 그래서 선량한 사람들이 이제 안전하고 행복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동일한 마음을 가지고 이런 영화를 보는 것처럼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이 예수 믿는 사람들도 기도할 때 다양한 기도를 하지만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 어떤 마음으로 기도하는 겁니까? 이 동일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이 세상에 많은 악한 사람들이 있는데 그 악한 사람들 주님께서 좀 손봐주시고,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 선한 사람들이 더 이상 피해를 보지 않는 세상이 되도록, 이게 공정한 세상, 이게 정의로운 세상 아니겠습니까? 이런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현실을 보면 어떻습니까? 현실을 보게 되면요, 전혀 달라진 것이 없어요. 우리가 기도하기 전 그리고 기도한 이후에도 별로 그렇게 크게 달라진 것 같아 보이지 않습니다. 여전히 힘이 있는 악인들이 불법적으로 약한 자들을 억압하는데 처벌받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더 잘 사는 것처럼 보입니다. 반면에 힘이 없는 선량한 사람들은요, 늘 손해만 보는 것 같습니다. 이런 세상 속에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사는 것을 주님이 원하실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님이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세상 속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요? 무엇보다 하나님께 그 모든 것들을 맡기고 하나님의 때를 잠잠히 기다려야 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믿음의 삶이다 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그러면 왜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하는 것이냐? 시편 칠십삼 편과 삼십칠 편 말씀 보면요, 주님이 이런 말씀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악을 심판하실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가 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의를 세상에 드러내신다, 이 말씀을 하는 것이기, 우리 이 말씀을 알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억울한 일을 만나도 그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도 보니까 하나님은 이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계신데요. 자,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이 악한 아합의 가문을 심판하시는 그런 본문이거든요. 여러분, 아합 왕은 당시 북이스라엘을 이십이 년 동안이나 철권 통치를 했던 그런 왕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가증 여기는 바알과 아세라를 보란듯이 섬겼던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왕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아합 왕은요, 이미 열왕기상 이십이 장에 나오는 길르앗 라못 전투에서 전사를 합니다. 그 당시 아합 왕이 나라 영토를 더 넓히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 남유다 왕이 여호사밧이었잖아요. 이 여호사밧을 꼬드겨가지고 연합군을 형성해서 아람 나라를 친 겁니다. 그때 일어난 전쟁이 길르앗 라못 전쟁인데, 여러분 이때 하나님께서 전쟁을 벌이면 안 된다라고 했거든요. 선지자를 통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합 왕이 고집 부려가지고 우리가 훨씬 더 군사의 수가 많으니까 이길 수 있다라고 하면서 여호사밧 왕을 꼬드겨서 전쟁에 참여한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전쟁터에서 이 아합 왕이 전사하도록 하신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아합 왕이 죽은 이후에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대신 왕이 됩니다. 여러분이 아합 왕가는요, 원래 반역을 통해서 세워진 왕가였습니다. 이 아합의 아버지 오므리가 주도한 이 민병대가 반란을 일으켜가지고 왕자를 뺏어서 이 아합 왕의 아버지 오므리가 왕이 되고, 그 다음 오므리 아들이 누구예요? 바로 아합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이 오므리 왕조는요, 오므리 십일 년, 그리고 아합이 이십이 년, 그리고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이 년, 그리고 아하시야가 죽은 다음에 이 오므리 왕조의 마지막 왕인 요람 왕이 십이 년 동안 통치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오므리 왕조는요, 총 몇 년 동안 철권 통치를 한 겁니까? 사십칠 년, 도합하면 사십칠 년 동안 북이스라엘을 통치한 겁니다. 자, 오늘 본문은 어떤 내용이냐? 오므리 왕가의 마지막 왕인 요람 왕이 북이스라엘 왕이 되었을 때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므리 왕조가 사십칠 년 동안 통치를 한 동안은요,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악을 행했는지 모릅니다. 왕들이. 그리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억울하게 했는지 모릅니다. 대표적인 사건이 열왕기상 이십일 장에 나오는 나봇의 포도원 사건이거든요. 여러분, 오늘날 아합 왕이 왕궁 가까이에 나봇의 포도원이 있었는데 그 포도원이 너무나 탐이 났던 거예요. 포도원을 어떻게 하든지 자기 것으로 만들어서 포도원을 갈아엎고 채소밭으로 만들고 싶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 아합 왕이 제안을 합니다. 누가 보더라도 그 포도원보다 훨씬 더 기름진 땅처럼 보이는 땅을 대신 줄 테니까 그 땅을 포도원 삼고 네가 가지고 있는 땅을 나한테 다오, 이렇게 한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나봇이 어떻게 하죠? 이런 지하에 거절하죠. 그죠? 왜 거절했을까요? 그 땅은 누가 주신 땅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땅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분배해 주신 땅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땅이라고 하는 것은 무슨 얘기예요? 그 땅을 빼앗기면 안 된다고 왜 생각했을까요? 그 땅은 바로 하나님의 언약의 땅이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 축복을 이 세상의 축복보다 더 소중하게 여긴 겁니다. 그러니까 이 나봇은요, 절대로 그 땅을 다른 사람에게 넘길 생각이 없었던 겁니다. 왜? 영적인 축복이 더 소중하니까. 여러분, 이것을 아합 왕이 알고 끙끙 앓기 시작합니다. 이것을 옆에서 누가 봐요? 이 아합 왕의 부인이었던 이세벨이 알게 되죠. 그래서 이세벨이 어떻게 합니까? 이세벨이 나봇에게 누명을 씌워가지고 나봇이 돌에 맞아 죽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 포도원을 뺏어서 남편 아합 왕에게 줍니다. 여러분, 이 사건은요, 그 당시에 북이스라엘 사회상을 그대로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악한 자는 승승장구하는 것처럼 보이고 나머지는 상대적으로 늘 고통만 받는 그런 이상한 사회 구조였던 겁니다. 북이스라엘 그 당시에. 물론 당시에 하나님은요, 그런 세상을 향해서 경고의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를 통해서? 엘리야를 통해서, 그리고 엘리사를 통해서 말씀은 계속해서 선포하게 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기적을 통해서 엘리야와 엘리사가 선포한 말씀이 단순히 그냥 인간적인 조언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므리 왕조는 어떻게 합니까? 끝까지 회개하지 않습니다. 수십 년이 지나도록 하나님의 강력한 손길은 나타나는 것처럼 보이지 않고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만 선포될 뿐이다 라고 생각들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때까지 믿음의 사람들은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악한 자들이 득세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그때그때 즉시 손을 봐주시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어떻게 하셨어요? 그냥 하나님의 눈 감고 계신 것이 아니라 다 지켜보셨다는 겁니다. 어떻게 하느냐? 자, 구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자, 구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 보니까 예후가 북이스라엘 왕 요람을 죽인 이후에 요람의 군대 장관에게 말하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특별히 이십오 절 중반절부터 보니까 무슨 말씀 나옵니까? 내가 기억하려니와 이전에 너와 내가 함께 타고 그의 아버지 아합을 쫓았을 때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그의 일을 예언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어제 나봇의 피와 그의 아들들의 피를, 그 다음에 뭐라고 나와요? 분명히 보았노라. 누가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분명히 보았다라는 겁니다. 이 나봇이 포도원을 빼앗기고 돌에 맞아 죽을 때, 그리고 나봇뿐만 아니라 그 아들들이 죽임당할 때 하나님이 다 지켜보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합은 이미 죽은 지 오랜 이후였잖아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러면 너와 내가 함께 타고 그의 아버지 아합을 쫓았을 때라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이 아합 왕을 쫓은 것이 그런 쫓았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예후가 쿠데타를 일으켰을 때 요람의 군대 장관이 예후 편에 서가지고 함께 아합의 가문을 심판했던 것을 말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때 하나님이 어떤 말씀하셨다라고 하고 있습니까? 내가 어제 나봇의 피와 그의 아들들의 피를 분명히 보았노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어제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과거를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십 년 전에, 우리가 볼 때는 삼십 년 전에 우리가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그때도 하나님이 다 보셨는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어제 내가 보았다라고 표현하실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면 여러분, 사람들은 나봇이 억울하게 죽임당할 때 하나님은 과연 살아계십니까? 살아계시다면 왜 이 상황을 보시지 않으십니까? 하나님이 즉각 이 악인을 왜 빨리 심판하지 않으십니까? 왜 의인을 죽도록 내버려 두십니까? 라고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다 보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왜 즉각 나봇이 억울함을 풀어주지 않았을까요? 그 악한 자들이 악이 계속 차오도록 기다리시는 겁니다. 여러분, 병에 물이 있을 때 물이 어떻게 넘칩니까? 그 병에 물이 절반 찼을 때 넘치지 않습니다. 삼분의 이 찼을 때 넘치지 않습니다. 어떻게 했을 때 넘쳐요? 물이 병 꼭지까지 찼을 때, 그때 계속 물을 붓게 되면 그러면 넘치게 되는 건 아닙니까? 하나님이 이 악인들을 지켜보시는 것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계속해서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그 사람도 회개하도록. 회개하지 않고 계속 악을 범하잖아요. 그러면은 이 악이 얼마나 차오르는지 계속 지켜보시다가 악이 흘러 넘칠 때 그때는 우리 주님께서 심판의 매를 드시는 거예요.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악한 행동을 하면서도 벌을 받기는커녕 잘만 살고 있는 것 같아 보이는 이 악한 자들 주변에 있지 않습니까? 그들을 바라보면서 답답해하고만 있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은 오늘날도요, 모든 것을 다 지켜보시는 하나님의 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결국 하나님의 때는 반드시 올 것이고 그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악한 자들을 반드시 심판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의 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하나님께 억울한 일이 있습니까? 그 억울한 일 주님께 맡겨버리고 기도로 맡겨버리고 하나님의 때를 잠잠히 참아 기다리면서 더욱더 믿음으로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처럼 하나님께 끝까지 기도로 맡기고 하나님의 때를 우리가 지치지 않고 기다릴 수 있을까요? 중요한 것은 뭡니까? 하나님의 최후 심판이 있음을 확신하는 겁니다. 지식적으로 그냥 인정하고 고개를 끄덕이는 수준이, 수준이 아니라 우리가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이것을 확신하고 살아갈 때 우리는 결코 흔들리지 아니하고 모든 상황을 주께 맡기고 기다릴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되니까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지 보겠습니다. 먼저 심판의 도구를 준비하시죠. 근데 심판의 도구를 준비하시는데 사람을 준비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누구를 심판의 도구로 준비하십니까? 예후라는 사람을 준비하십니다. 그리고 예후에게 아합 가문을 심판하시는 사명을 주시죠. 이것을 보면 이 악한 자를 내가 심판하지 않아도 그 악한 자를 심판할 도구를 하나님께서 친히 준비하시고 그 도구로 쓰임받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친히 심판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살다가 이 악한 자에게 억울한 일을 당했다고 해서 너무 억울하다고 내가 복수하고 말겠다고 하면서 내 손에 피를 묻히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그 일을 할 것이기 때문에 자칫 내가 억울함을 풀어보려고 내가 복수해보겠다고 했다가 내 손에 피를 묻히게 되면요, 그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더 큰 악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것을 전적으로 하지 못하게 하시고 그 일을 하나님께 맡기라 라고 하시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예후를 통해서 어떻게 아합의 가문을 심판하는지 아십니까? 먼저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보니까요, 이 아합의 아들인 요람 왕을 심판하죠. 그런데 이 요람이 죽은 다음에 어디에 던져지는지 아십니까? 어디에 던져질까요? 나봇의 포도원에 던져져요. 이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억울하게 죽임당했던 나봇의 피값을 정확하게 치러주십니다. 이 나봇의 피를 흘린 아합과 이세벨의 악을 정확하게 이렇게 갚아주신다라는 겁니다. 이 나봇의 억울함은요, 억울함으로 끝나버린 것이 아니었습니다. 억울하게 정말 죽임당함으로 끝내버린 것처럼 생각되었지만 그것은 우리의 생각이라는 것이죠. 억울함으로 끝내버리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정확하게 갚아주고 계십니다. 모든 것을 다 지켜보셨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가 되니까 예후라는 도구로 정확하게 나봇의 억울함을 갚아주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합 가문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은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이 아합 왕가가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도록 결정적인 역할을 한 사람이 누구예요? 한 여인 누구예요? 이세벨이죠, 이세벨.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 우리가 지난번에 살펴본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요. 예로부터 아합과 같이 그 자신을 팔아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한 자가 없음은 그를 그의 아내 이세벨이 충동하였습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옆에서 계속 옆구리를 찌른 거예요. 충동한 겁니다. 그러니까 부인이 옆에서 하도 충동질하니까 이 아합 왕도 악을 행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 에세, 이 이세벨이요, 남편만 충동, 충동질한 것이 아니었거든요. 이 남편 아합이 죽은 다음에는요, 이 아들이 왕이 되잖아요. 그 아들도 계속해서 충동질한 겁니다. 이 악을 범하도록. 그래서 대대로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왕들이 되게 하고 만 겁니다. 이것을 보면 이 아합 가문의 악의 핵심이 누구예요? 이세벨이죠. 그런데 이제 하나님의 때가 되니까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도구인 예후를 통해서 이 이세벨도 심판하신다라는 겁니다. 십 절 말씀이 바로 그 말씀인데요. 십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이미 엘리사를 통해서 예후에게 예고하시죠. 십 절 말씀 보니까 이스라엘 지방에서 개들이 이세벨을 먹으리니 그를 장사할 사람이 없으리라 하셨느니라 라고 합니다. 예후는 이 예고대로 그대로 행하죠. 삼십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이 그건데요. 예후가 그대로 행합니다. 삼십 절부터 보니까 예후가 이스라엘에 오니 이세벨이 듣고 눈을 그리고 머리를 꾸미고 창에서 바라보다가 예후가 문에 들어오매 이르되 주인을 죽인 너 시므리여 평안하냐 하니 예후가 얼굴을 들어 창을 향하고 이르되 내 편이 될 자가 누구냐 누구냐 하니 두어 내시가 예후를 내다보는지라 이르되 그를 내려던지라 하니 내려던지매 그의 피가 담과 말에서 튀더라. 예후가 그의 시체를 밟으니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세벨이 창가로 던져집니다. 던져지는데 자기를 수종들던 사람들에 의해서 창밖에 내던져졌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믿고 의지하던 설마 이 사람이 나를 배신하겠어? 라고 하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해가지고 결국 내던져지게 된 겁니다. 여러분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도 보니까 이세벨이 시신을 거두어서 장례라도 치러주려고 하거든요, 사람들이. 그런데 시신을 어떻게 했어요? 찾지도 못합니다. 뭐만 찾아요? 두개골과 발과 손 외에는 찾지 못했다라고 하는데 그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딱 던져지는 순간에 개들이 와서 물어뜯어버립니다. 살들을 다 먹어버립니다, 개들이. 삼십육 절 삼십칠 절 말씀 보세요. 삼십육 절 삼십칠 절 말씀 보니까 돌아와서 전하니 예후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그 종 디셉 사람 엘리야를 통해서 말씀하신 바라 이르시기를, 그 다음에 뭐라고 합니까? 이스라엘 토지에서 개들이 이세벨의 살을 먹을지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 시체가 이스라엘 토지에서 거름같이 밭에 있으리니 이것이 이세벨이라고 가리켜 말하지 못하게 되리라 하셨느니라 하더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세벨은 결국 죽임당하고요, 그 육신의 살을 개들이 먹는 것으로 이세벨의 생이 끝나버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이 예후는요, 이 아합 가문의 남은 모든 자를 심판할 계획을 세웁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악은 어떻게 해요? 그 모양이라도 버리라 라고 했잖아요. 이 악한 것이 그 모양이라도 있으면 또 악을 또 범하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처럼 악을 철저하게 진멸하는 모습이 바로 예후를 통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읽은 다음 장의 십 장 일 절에 보니까 이 아합의 아들 칠십 명뿐만 아니라 아합에게 속한 모든 자를 죽이기 위해서 예후가 이스라엘 귀족들에게 편지를 보내거든요. 여러분, 예후가 바로 달려가서 그냥 다 죽일 수도 있는데 왜 편지를 보냈을까요? 이세벨이 그랬거든요. 이세벨이 나봇을 죽일 때 편지를 보내가지고 선동해가지고 모함해가지고 이 나봇이 돌에 맞아 죽게 만들었거든요. 편지를 보내가지고 똑같이 편지를 보내서 당하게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은 예후를 통해서 이세벨이 행한 그대로 갚아주시고자 하셨던 겁니다. 십 장 십일 절 말씀을 보니까 예후는 이 아합의 집에 속한 이스라엘에 남아있는 자를 다 죽였다라고 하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그의 귀족들, 신뢰받는 자들, 제사장들을 죽이되 그에게 속한 자를 하나도 생존자를 남기지 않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악은 모양까지도 철저하게 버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심지어 십일 장 가보면 이 아합의 딸 아달랴까지 죽임당하잖아요. 여러분, 아달랴는요, 남유다로 시집온 여인이었습니다. 시집 와서 어떻게 합니까? 남유다를 완전히 엉망진창 만들고자 했던 그런 여인이었잖아요. 이 남편과 아들 그리고 손주들까지도 망하게 만든 그런 여자 아니었습니까? 이 아합의 딸. 그리고 스스로 여왕이 되어가지고 이 다윗 왕가를 위협하고 유다 왕국을 완전히 뒤, 뒤흔들려고 했던 그런 여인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아달랴는요, 이 제사장 여호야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죠. 그리고 왕권은 계속 다윗 왕가의 왕권은 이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은요, 악한 자들을 반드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고 그때가 되면 완전히 악한 것들을 철저하게 다 진멸하시고 하나님의 공의를 드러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자, 우리는 악한 자들 때문에 고통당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절대로 내가 어떤 억울함을 풀어보려고 하거나 그리고 내가 보복함으로 말미암아 똑같이 되갚아주려고 하는 마음을 품으면 안 되는 겁니다. 그것 자체가 하나님 보시기에 악일 수 있기 때문에 철저히 모든 것을 다 주께 맡겨버리고 주님의 때를 잠잠히 기다리면서 더욱 믿음으로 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래서 시편 기자도 시편 삼십칠 편 일 절 이 절 보니까 뭐라고 합니까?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누구에 의해서? 하나님에 의해서. 그리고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하나님께서 손을 대시면 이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삼십칠 편 구 절 십 절 말씀도 보니까 이런 말씀을 합니다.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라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땅은 하나님 나라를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는 어떤 자를 말하는 거예요? 아무리 억울한 일을 만나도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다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때가 있음을 기억하고 이런 자들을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이다라고 하고 있고요. 이런 자들에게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를 기업으로 물려주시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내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라고 하잖아요. 이 말씀 그대로 있잖아요. 이세벨이 그 살을, 죽은 살을 개들이 와서 먹어버림으로 말미암아 나중에는 이세벨을 찾으려고 해도 찾지 못했잖아요. 장사 지내려고 찾으려고 했는데 시신을 찾지 못해서 장사도 짓지, 장사도 지내주지 못했어요. 여러분, 악한 자들을 이 땅에서 찾아볼 수 없도록 하는 날이 반드시 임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본문을 돌아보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가 되니까 어떻게 됐어요? 악한 자들은 하나도 남김없이 다 제거해 주십니다. 여러분, 아합의 딸 아달랴가 그 손주들, 즉 이 다윗의 후손들을 다 죽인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은 다윗에게 약속해 주셨잖아요. 다윗의 위가 끊어지지 않게 하겠다고 다윗 언약을 해주시지 않습니까? 그 언약을 기억하시고 다 죽임당하는 중에 딱 한 왕자만 하나님이 남겨놓으시거든요. 그 당시에 애기였던 왕자. 그 왕자가 애기 때 죽임당하지 않고 피하게 하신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아달랴가 죽은 다음에 요아스가 왕이 되어서 다윗 왕가는 이어지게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이처럼 정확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심판하실 자를 반드시 심판하시고 주님께서 이어가실 자들은 반드시 이어가도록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합 가문을 하나님께서 이처럼 완전히 심판하신 사건은요, 무엇을 상징하는 것일까요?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성경 전체를 통해서 무엇을 상징하는 사건이냐? 최후의 심판날에 하나님께서 악을 철저하게 심판하실 것을 상징하는 사건입니다. 여러분, 사단 마귀는 사람들을 선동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만들어버리잖아요. 예수님을 죽도록 내어줄 수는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으로 끝난 겁니다. 그 이후부터는 이 사단은 어떤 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죽음에서 일으키시죠. 사흘 만에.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 죽으셨다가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마귀의 머리를 밟아버리셨습니다. 할렐루야. 승리를 선포하신 겁니다. 마귀의 본진이 완전히 깨뜨려진 겁니다. 근데 이제 마귀의 졸병들이 남아있잖아요. 잔병들, 폐잔병 남아있어서 지금까지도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겁니다. 어떻게 하든지 저와 여러분을 흔들어 놓아서 결국은 이 땅에 교회가 완전히 다 무너지도록 만들려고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 교회가 무너집니까? 교회가 무너져요? 교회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교회당은 사라질지라도 교회가 무너질 수 있는 곳이라면 진작 수천 년 전에 로마 시대 때, 박해 시대 때 교회는 사라져야 되죠. 근데 교회는 사라지기는커녕 오히려 교회는 더 부흥했습니다. 그 오늘날 우리도 예수 믿게 된 겁니다. 그 교회를 통해서. 믿으십니까? 여러분, 요한계시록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이 있어요. 마지막 날이 가까울수록 이 사단의 졸개들이 어떻게 한다라고 요한계시록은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인해재앙, 나팔재앙, 대접재앙을 통해서 점점 점점 더 극심하게 우리를 박해하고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에게 억울함을 주고 하는 일들이 있게 된다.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하든지 성령에 거하는 전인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한다는 거예요. 성령에 거하는 전인 예수 믿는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 교회를 완전히 무너지게 하려고 한다는 겁니다. 이게 더 정도가 극심해진다라는 것이죠. 요한계시록에 보면. 그런데 그게 다가 아니라는 것이죠. 끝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 끝이 뭡니까? 최후 심판이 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요한계시록. 그 최후의 전쟁이 뭐죠? 무슨 전쟁? 아마겟돈 전쟁이거든요. 아마겟돈 전쟁. 최후의 일전을 벌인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 아마겟돈 전쟁 할 때 아마겟돈이라는 말이요, 하르 므깃도라는 말이에요. 하르 므깃도. 므깃도라는 지명이 어디입니까? 이스라엘 평지입니다. 이스라엘 평지가 뭐가 있었다고요? 나봇의 포도원이 있어요. 나봇의 포도원 때문에 나봇이 죽임당했죠. 너무나 핍박당했습니다. 우리도 그 이스라엘 평지, 영적인 이스라엘 평지에서 고난당하고 있습니다. 억울한 일을 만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절망할 일들이 날마다 벌어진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그 이스라엘 평지가 어디라고요? 므깃도. 근데 하르 므깃도, 아마겟돈 전쟁, 최후의 전쟁이 있다는 겁니다. 그 최후의 전쟁에서 누가 승리합니까? 하나님이 승리합니다. 하나님의 승리하고 예수님이 승리하고 예수님께 접붙임을 받은 자들도 함께 승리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 접붙임을 받았다는 것은 무슨 얘기예요? 아무리 억울한 일을 만나도 내 힘으로 하려고 하는 자는 접붙임을 받지 않은 거잖아요. 그죠? 철저히 접붙임을 받았다는 것은 그때도 철저히 나의 영적인 뿌리 대신 예수님으로부터 양분을 공급받고 살고자 하는 자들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어떤 일이 있어도 주님께 철저히 맡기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의 심판이 때 그 마지막 전투, 아마겟돈 전쟁이 있을 것을 기억하면서 끝까지 주님께 맡기고 주님의 때를 기다리는 겁니다. 그러면 그 최후 승리, 주님께서 하실 때 그 승리의 축복을 우리에게도 주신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게 승리의 면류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날이 분명히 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안다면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요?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삶을 결코 놓치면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편, 하나님 편을 선택해야 한다는 겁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두려워해야 된다는 겁니다. 결코 세상을 신뢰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내 느낌 따라 사는 것이 아니에요. 내 감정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최후 승리를 안겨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억울함을 당했다고 무시당했다고 해서 내가 손보겠다는 생각을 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가 뭡니까? 그 생각은 결국 내 영혼을 병들게나 할 뿐이라는 거죠. 여러분, 육신이 병든 것보다 영혼이 질병이 더 큰 질병입니다. 영혼이 병들면요, 끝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영적으로 병들지 않도록 우리가 깨어 기도하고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모든 문제를 주께 철저히 날마다 맡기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의 때를 기다리며 사는 겁니다. 이런 삶을 사는 거예요. 여러분, 갈라디아서 육 장에 보면요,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라는 말씀이 나오거든요. 선한 씨를 뿌리면 선으로 갚아주시는 은혜라는 열매를 맺힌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악한 자리로 씨를 뿌리죠. 악한 씨를 뿌려요. 악한 씨를 뿌리면 어떻게 될까요? 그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결과를 보게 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 가지 주의할 거, 이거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제가 말씀을 드리길 원하는데요. 혹시 악한 자들이 이제 심판을 받을 때가 있잖아요. 최고 심판이 있을 수도 있지만 이 땅에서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를 억울하게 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손보실 때 있잖아요. 그러면 그때 여러분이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될까요? 쌤통이다 라고 하면 절대. 왜 그런지 아십니까? 오히려 그들을 불쌍히 여겨야 됩니다. 왜? 그들이 잘못이 아니라 그들을 이용한 누구의 잘못이기 때문에 마귀의 잘못이니까. 그들이 연약해서 마귀에 이용당한 것이기 때문에 불쌍히 여겨야 돼요. 잠언 이십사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을 이렇게 이런 말씀을 해요.
네 원수가 넘어질 때에 즐거워하지 말며 그가 엎드러질 때에 마음에 기뻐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보시고 기뻐하지 아니하사, 하나님이 안 기뻐하신대요. 기뻐하지 아니하사 그의 진노를 그에게서 옮기실까 두려움이다. 여러분, 심판받을 자에게 임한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에게 옮겨지는 것 큰일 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악을 범함으로 말미암아 결국 하나님의 심판받는 자들을 보면서 고소해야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쌤통이다라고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해 줘야 된다는 겁니다. 이것을 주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이게 진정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께 철저히 맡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땅에 하나님께서 친히 하나님의 공의를 드러내실 하나님의 때가 반드시 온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확신하면서 기도하며 그날을 인내하며 기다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세상이 혼란스럽고 악이 성행하는 상황에서 믿음의 사람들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브왕의 가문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함으로 너무 오래도록 세상의 불의로 가득해 보였을 때도 모든 것을 다 지켜보고 계셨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악을 심판하신 승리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날 악이 점점 강성해짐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사람들에게 임한 고난이 더욱더 거세지는 것처럼 보여도 결국 주님의 최후 심판이 있음을 확신하며 주님께 모든 것을 기도로 맡기고 주님의 때를 묵묵히 기다리며 더욱 믿음으로 사는 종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